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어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차례 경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향한 징계의 회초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징계의 회초리는 주변 국가들을 강하게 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되돌아올 수 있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첫 번째 회초리는 에돔 사람 하닷을 통해서 회초리를 때렸습니다. 하닷을 강하게 하심으로 다윗 시대에 평화로웠던 이스라엘의 어려움이 임하게 됩니다. 두 번째 회초리는 수리아의 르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하닷과 르손을 지칭할 때 뭐라고 지칭하셨냐면은 대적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이 대적이라고 하는 말은 사탄을 상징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려움이 임하는 이유는 단순히 주변 국가의 흥망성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어려움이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대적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다윗 시대 때 평화로웠던 하나님의 나라가 솔로몬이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일어난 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다윗 때 진멸되었던 에돔과 또한 수리아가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성경은 솔로몬의 죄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떠나게 되면은 눌려있던 적들이 다시 일어나게 되는 빌미를 제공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솔로몬의 범죄에 대한 징계의 수단으로 대적이 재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리신 징계의 회초리, 세 번째 회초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세 번째 회초리는 누구였냐면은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여로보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여로보암은 어떤 사람인가? 26절에 보면 여로보암은 이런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회초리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하닷이라고 하는 사람도 꽤 멀리 떨어져 있었고 또한 수리아에 있었던 르손도 꽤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수족과 같은 신하였습니다. 또한 같은 민족이었죠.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다라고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 이 여로보암을 솔로몬이 얼마나 믿었느냐, 얼마나 신뢰했느냐, 그 이야기가 27절, 28절에 나옵니다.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성경은 솔로몬을 대적하기 위해서 일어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먼저 이 여로보암을 28절을 말씀해 보면은 큰 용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솔로몬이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로보암 시대 때 여로보암은 일찍이 건축 사업에 굉장히 뛰어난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로보암이 건축하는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솔로몬이 보고 솔로몬이 감탄하여 직접 감독자로 발탁한 인물이 바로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당시에 솔로몬은 젊었을 때였고, 젊었을 때였다라는 것은 지혜가 굉장히 충만했다라고 하는 그런 시기 아닙니까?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했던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여로보암이 보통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솔로몬이 인정하고 솔로몬이 선택했던 여로보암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반란의 수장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솔로몬은 여로보암이 부지런히 일을 잘하는 것을 보고 어떤 직무를 맡겼냐면은 요셉 족속을 감독해야 하는 그런 직무를 맡겼다라는 거죠. 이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이름입니다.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 아닙니까? 에브라임 지파면 그래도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의 아주 선두주자였던 그런 지파였던 사람이었고, 요셉 족속을 감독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요셉 족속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영적인 장자의 직분을 가진 지파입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장자의 직분을 가진 이런 요셉 족속을 향하여서 지금 에브라임 지파 사람 여로보암을 향하여 감독해 했다라고 하는 것은 유다 지파 출신이었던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이 여로보암이 꽤 믿을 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대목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때 당시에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수축하였던 다윗성이 굉장히 지금 오래 시간이 지나남에 따라서 좀 무너진 것, 좀 훼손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수축하는 건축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솔로몬이 벌린 많은 건축 사업은 백성들에게 굉장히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매일 가서 건축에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건축 일을 하기 위해서는 또 세금도 과중하게 부담이 되어야 되니까 꽤 백성들은 좀 힘이 들었던 그런 상황이 전개되었던 것이죠.
그때 건축의 감독자였던 여로보암이 이런 백성들의 마음을 읽기 시작하는 겁니다. 민심을 읽은 거죠. 우리 압살롬도 그 당시에 다윗을 배반할 때에 백성들의 민심을 읽어서 압살롬이 배반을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백성의 마음들이, 우리 국민들의 마음들이 어디로 가 있는지를 잘 아는 사람이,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잘못된 일을 저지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건축의 감독자였던 여로보암은 백성들의 이러한 마음들을 잘 읽고 그리고 불만을 절묘하게 이용해서 자신의 세력으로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은 여로보암이 반란을 꾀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그때 이 백성들을 읽었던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여로보암이 결국 반란을 일으키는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배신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내가 모르는 사람하고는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잘 알고 내가 믿었던 사람들에게 사용되는 말이지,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나를 모른 척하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믿었던 신하의 배신이지만 이 배신은 누가 허락하신 배신이었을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런 배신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불순종한 솔로몬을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드신 회초리가 무엇이었냐면은 이 솔로몬이 가장 믿었던 이 여로보암의 배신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람의, 우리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간에 우연하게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다. 그럼 이 좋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의미는 무엇일까? 나에게 힘든 일이 생겼다. 그럼 이 힘든 일을 통해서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늘 언제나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 여로보암의 배신처럼 내 인생에 어렵고 껄끄러운 일이 일어날 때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통해서 숨겨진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늘 언제나 읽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어떠했습니까? 아무리 지혜가 충만하다라고 할지라도 이 사실을 깊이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솔로몬에게 그냥 이렇게 놔둬야 되느냐, 여로보암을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되겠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하죠. 여로보암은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데 직접적으로 메시지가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선지자 하나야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이 됩니다. 이 하나님의 선지자 하이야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말씀했느냐? 29절 말씀을 보시죠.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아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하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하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여기서 좀 열왕기의 저자가 두 가지 좀 특별하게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새 옷을 입었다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뭐 만날 때 새 옷 입었던지 뭐 헌옷 입었던지 그가 뭐가 문제가 된다고 새 옷을 입었다는 것을 강조할까? 새 옷을 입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하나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두 들에서 만났는데 그 들에서 두 사람만 있었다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새 옷과 두 사람만 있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이 여로보암과 아히야의 만남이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철저하게 계획된 만남이었다라는 것이죠. 누가 만나자고 했을까요? 아히야가 만나자고 했겠죠. 그렇죠? 아히야가, 이 여로보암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이야기를 해서 우리 좀 만납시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두 사람만 들에 있었다. 이것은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계획적인 만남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아히야는 자신이 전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솔로몬이 다스리는 나라에 엄청난 위험이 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들에서 두 사람만 계획적으로 은밀하게 만난 것입니다. 그럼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했는가? 우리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을 보시죠. 여기서 새 옷이 나옵니다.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겠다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을 만난 아히야가 자신이 입은 새 옷을 찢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 옷이 상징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상징하겠죠. 이스라엘이 다윗을 통하여서 통일 이스라엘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출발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 새로운 나라 이스라엘이 이제는 찢어진다라는 이야기죠. 그 새 옷을 아히야가 10조각으로 12조각으로 찢어버립니다. 12조각으로 찢고 난 다음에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10개의 이스라엘 지파와 또 2개의 이스라엘 지파로 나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의 계획을 상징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대목이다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국이 찢어진 옷처럼 이렇게 나뉘어지게 될 것이다, 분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아히야 선지자가 여로보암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히야는 이런 상황이 일어난 것이 왜 그러느냐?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는 솔로몬의 범죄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갑자기 선지자가 만나다 그러고 여로보암에게 자기가 입었던 옷을 찢어갖고 10개의 조각을 거기에 줘버리거든요. 그럼 여로보암은 이거는 나에게 왜 이런 짓을 하는가, 이 선지자가 왜 이런 짓을 하는가 굉장히 궁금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히야 선지자가 너에게 내가 지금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차근차근 설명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여로보암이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아히야 선지자가 여로보암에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왜 지금 이런 일을, 이런 행동을 내가 너에게 하느냐, 왜 내가 지금 너를 만나자고 했느냐. 그 설명이 지금 33절의 말씀입니다. 왜 그랬느냐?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히야는 여로보암에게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의 길로 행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정직한 일과 법도와 율례도 행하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히야는 솔로몬이 행하지 않은 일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을 버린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하나님을 버린 일이 무엇이었느냐? 여러 가지 우상의 이야기가 나오죠. 시돈의 여신 아스다롯, 모압의 신 그모스, 암몬의 신 밀곰을 경배하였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냐? 하나님을 버리게 되고 하나님에게 우리의 시선이 빼앗기게 되면은 반드시 다른 곳으로 시선이 돌아가게 된다는 이야기죠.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께 잠시 시선이 돌이켰다고 해서 우리가 어떤 우상에 가서 절을 하고 우상을 섬기는 건 아니겠지만은 다른 것을 찾는다는 이야기죠. 다른 것을 찾고 그것에 내 마음이 다 빼앗겨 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마음이 돌이키자 결국 그 돌이킨 마음이 어디에게로 갔느냐? 우상에게로 갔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죠. 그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만든 신당을 어디다 세웠다고 했습니까? 예루살렘 성전 바로 여호와의 산 바로 앞에다 세웠다고 하지 않습니까? 요즘도 보면 여러분, 요즘도 보면은 뭐 교회 앞에 무슨 무당집이 있다 이러면은 교회에서 기도 엄청나게 하거든요. 저 무당 쫓겨나게 해달라고요. 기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여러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신정 국가에, 하나님의 나라에 지금 우상 숭배하는 그런 신당이 세워져 있다. 그 신당도 하나 두 개가 아니라 솔로몬과 결혼하기 위해서 나온 그 수백 명의 사람들이, 천여 명의 여자들이 다 갖고 와서 거기다 산당을 세웠다고 하면은 여러분, 그 산이 지금 완전히 지금 막 우상의 신당으로 완전히 꽉 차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다 볼 것 아닙니까? 다 볼 것 아니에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항상 여호와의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시편에도 보면은 성전을 향하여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찬양하며 그렇게 올라가는 것이 굉장히 기쁜 일이고 즐거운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딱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 그 맞은편에 뭐가 있습니까? 산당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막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늘 얘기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와 달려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 잠언 4장 23절 말씀을 보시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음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거 행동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은 딴 데로 가 있으면서 우리가 얼마나 행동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까? 내 마음은 그 사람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그 사람 보면서 여러분 상긋 웃으면서 반갑게 맞이하고 그런 것 우리 얼마나 잘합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가 있느냐. 그 하나님의 마음대로 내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 시선이 집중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마음을 하나님께로 다 하나님께 가지 않고 하나님께 다른 것에 빼앗겨 버린다면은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결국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며 사는 것이고 떠나면 죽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히야 선지자가 여로보암에게 솔로몬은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마음이 떠났다. 떠난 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거다. 너도 봤지 않느냐? 저 감람산에 지금 산당이 얼마나 많이 있는 거 너도 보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34절 이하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조건을 걸죠. 조건을요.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은 10지파는 너한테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10지파는 가는데 한 지파는 남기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남기느냐? 이 한 지파는 나의 등불이라는 이야기죠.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철저하게 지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한 지파가 무슨 지파입니까? 유다 지파입니다. 그래서 10지파는 너에게 간다라고 선언을 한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다윗을 왜 그렇게 이렇게 위하시고 있을까요?
다윗도 하나님의 법도를 어겨서 죄를 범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윗이 범죄를 했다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신앙을 포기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윗이 무슨 우상을 숭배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까? 그런 얘기는 한마디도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다윗도 잠시 범죄한 적은 있었지만은 그 마음 가운데 늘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오히려 다윗은 자기의 욕망으로 저지른 죄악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룩한 생활이 있을 것 아닙니까? 욕망이 있고 생활이 있어. 이게 점점 멀어지는 것을 다윗은 너무나 힘들어했다는 이야기죠. 우리도 똑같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지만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나 자신을 바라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마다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가 뭐 어떻게 기도합니까? 한 주간의 삶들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요구하는 거룩한 삶이 있지만은 그 삶대로 살지 못한 그런 나 자신과의 그런 갈등이 너무나 많이 있었음을 지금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도 그것 때문에 큰 고뇌에 빠지는 것이죠. 나단 선지자로부터 다윗이 행했던 그런 범죄를 다윗이 직접 들었을 때에 다윗은 그것을 순수하게 받아들입니다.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참된 회개를 통해서 죄 용서함을 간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회개를 받아들여서 다윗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엄격하신 계명에 비추어 볼 때 허다한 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죄 용서의 은혜를 믿을 때에 우리는 그때 하나님의 주시는 비로소 은혜와 평강을 맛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라를 빼앗아 여로보암에게 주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여로보암이 잘나서요. 여로보암이 솔로몬에게도 인정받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그 백성들, 마음이 떠나 있는 백성들의 마음을 잘 읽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열 나라 열 지파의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 겁니까? 그거 절대 아닙니다. 여로보암이 잘나서 나라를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범죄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죠. 이 말을 여로보암에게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여로보암이 다윗의 길로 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기대 심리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 기대 심리가 없다면은 왜 여로보암에게 다윗 이야기를 뭐하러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도 기회를 준다는 이야기죠. 다윗의 길로 가기만 하면은 네 나라도 평탄해질 것이다. 그것을 37절 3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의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로보암에게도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비록 솔로몬의 죄 때문에 온 기회이지만은 여로보암이 이 기회를 잘 잡았다라고 한다면은 여로보암 또한 이스라엘 역사에서 위대한 왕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마음을 돌이키지 않으면 솔로몬과 솔로몬 이후 다윗 자손이 왕위가 오래 지속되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경고를 철저하게 하면서도 여로보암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결국 다윗이나 솔로몬의 성공과 장수도 순종에 달려있는 것처럼 여로보암도 하나님께 순종하기만 하면 여로보암의 가문도 견고해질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후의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여로보암 이후의 모든 왕들은 다윗의 길로 간 왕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든 왕들 중에서 하나님의 길로 따르지 않는 사람의 기준점이 누구였느냐? 여로보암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악한 왕들은 모두 다 평가를 할 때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선한 왕들은 택할 때 평가할 때 다윗의 길로 갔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여로보암은 이 한 번의 기회를 잘 잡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 남북 이스라엘의 39명의 왕들 중에서 정말 악한 길로 가는 그 기준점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야기죠. 결국 여로보암의 가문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을 통하여서 멸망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로보암에게 허락된 일시적인 권력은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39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에게 준 열 지파가 언젠가는 다시 다윗 왕조의 통치 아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불순종한 사람을 정신 차릴 수 있도록 일시적으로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 고통, 환난과 고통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잠시 징계의 매를 들지만 그것이 영원하지는 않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즉시로 구원해 주시는 것이지, 자꾸 나의 고집을 내세우고 내 생각을 내세우고 내 계획을 내세운다면은 그것은 결국 그 고통은 계속해서 내가 짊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예언을 합니다. 그 예언 이후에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어떻게 대했는가? 우리 40절 말씀 한번 보시죠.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했는가? 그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나오지 않아요. 그럼 말이 새어 들어갔는가? 말이 새어 들어갔는가? 말이 새어 들어갔다라고 한다면은 그 주변엔 아무도 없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여로보암의 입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럼 여로보암이 자기 몰래 사람들 그때 앞쪽에서 이제 마음을 읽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과 더불어서 반란을 준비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그렇게 들어간 것은 아닌가, 이렇게 추측은 할 수는 있지만 성경에는 그 이유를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죠. 자신의 나라를 지킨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나라는 결코 이 반란은 성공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윗 때문에 솔로몬 때에 그 나라가 멸망하지는 않을 것이다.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갈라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솔로몬은 이 말씀을 미리 들었거든요. 언제 들었느냐? 우리 열왕기상 11장 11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하셨으니까 이 말씀을 기억을 하고 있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솔로몬은 여로보암의 반란이 일어나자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사울도 그러지 않습니까? 사울도 다윗을 핍박했던 것처럼 솔로몬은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여로보암을 죽이려는 것이 급한 것이 아니라 뭐가 더 급했을까요? 솔로몬이 회개하는 것이 더 급했겠죠. 그러면은 여로보암은 소리 소문 없이 다 사라지고 맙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기만 하면 반란은 자연스럽게 해결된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이죠. 솔로몬의 주변은 이제 솔로몬을 위협하는 세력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에돔 왕자 하닷과 수리아 왕 르손, 여로보암 같은 세력들이 자꾸만 일어나서 솔로몬을 지금 위협하기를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타락하기 시작을 하면요, 내 주변에 적이 자꾸만 생겨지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향하여 비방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자꾸 많아지는가? 내 주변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가? 내 주변에 나에게 자꾸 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가? 이런 경우들이 자꾸 생긴다면 나 자신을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어떤 하나님의 잘못을 저질렀는가? 내가 하나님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는 일들은 없었는가? 오늘 본문에 의하면은 자꾸 내 주변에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무리 인격이 훌륭하고 처세술이 좋아도 적이라고 하는 존재는 항상 내 주변에 있습니다.
로마의 황제 시저가요, 자기의 가장 믿었던 신하 브루투스에 의해서 죽지 않습니까? 브루투스가 시저를 칼로 찔러 죽여버립니다. 그때 시저가 브루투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브루투스 너 맞아 라고 하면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재밌는 게 무엇이냐면 브루투스에 의해서 시저가 죽는 그 순간에도 시저는 그 사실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브루투스 너 맞아 라고 하는 것은 그 주변에 얼마나 이 시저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 주변에 나를 핍박하려고 하고 해하려고 하는 세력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이야기죠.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절대로 하나님을 돌이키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거겠죠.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실수했다 할지라도 그 실수를 다른 것으로 덮으려고 하지 말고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오늘 솔로몬의 이런 잘못들, 솔로몬의 이런 죄악들로 인하여서 결국 나라가 분리가 되고 맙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40년을 통치하고 결국 열조의 품으로 안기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평가를 받으면서 이 세상을 마무리하게 될까요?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의 비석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비석이 잘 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직분에, 이름의 뒤에 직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직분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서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많이 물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